안녕하십니까, 굴삭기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농장용 굴삭기 추천 모델 구보다 U30 이천십오 년식 모델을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농장용에서 요즘 필수로 장착을 해야 되는 코끼리 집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얀마 굴삭기, 코벨코, 구보다, 히다치 중에 구보다는 뭡니까? 일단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. 같은 동년식 대비해서 타사 브랜드보다 <coughs> 중고 금액이 조금 낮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. 수리가 필요하다 했을 때 부품값이 타사 브랜드보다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구보다가 동작 성능이 떨어지냐? 뭐 농장용으로 땅 파고, 어, 힘쓰는 거는 구보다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장비고, 엔진의 기술력도 워낙 역사가 깊은 회사다 보니까 동작 성능은 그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하부 트랙도 지금 한쪽은 이제 며칠 전에 새 걸로 교환을 해놨고요. 한쪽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준을 보이기 때문에 가져가셔가지고 농장용으로 사용하시면 향후 일, 이 년 안에 어, 하부 트랙을 갈 일도 없습니다. 뭐 뒷돈 들어갈 일 없을 것 같고요. 또 외관에 조금 찌그러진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고객분들이 계약을 하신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제가 조금 정비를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, 어, 잠깐 영상을 찍고 있는 상태에서도 <coughs> 차의 처짐 현상이 없는 거 보면 뭐 유압계통에 누유가 되거나 그런 부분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. 올라가서 잠깐 시운전 잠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를 좀 더 띄워보고요. 알피엠 조금 올려서 집게도 여기 억스 버튼을 눌러서 어, 집게 동작 엄청 빠르네요. 어, 빠른 동작 마음에 듭니다. 자, 토끼. 아, 토끼 잘 되고 하네요. 자, 어, 여기 잠깐 주행을 하다 보면 지금 약간 찍찍찍찍 소리가 나네요.
자, 요 부분은 나중에 어느 부분이 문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요렇게 주행을 하다가 찍찍찍찍 새 소리가 나거나 찍찍찍 소리가 나면 대부분 하부로라가 나갔을 확률이 많이 높으니까 그건 한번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스윙 흐르는지, 삼십 같은 경우는 스윙을 흐르는 일은 거의 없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스윙 흐르지 않고 오토 알피엠도 정상적으로 알피엠이 떨어지고 있네요. 네, 가성비로 추천드리는 구보다 U 삼십 이천십오 년식 집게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 오늘 추천해 드렸고요. 외관에 약간 조금 찌그러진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이 있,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굴삭기 이선생이 책임지고 정비를 해서 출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주행을 할 때 찍찍찍 새 소리가 났죠. 이게 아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볼 텐데요. 자, 요쪽에 보시면은 아까 제가 하브로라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보시면 이런 것들은 아, 잘 돌아가네요. 요거는 조금 빡빡하게 돌아가고, 자, 보시면은 하브로라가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죠. 자, 요런, 이렇게 이제 하브로라가 다 마모가 되었을 때 주행을 하면 새소리가 나는 거니까, 새소리가 난다 싶으면 차를 이렇게 띄워놓고 하브로라가 정상적으로 상태가 양호한지 한번 꼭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, 어, 구보다 U 삼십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요. 오늘 동영상 유익하셨다고 그러면 추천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관심 있으신 분은 굴삭기 이선생에 빠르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굴삭기 이선생의 모토, 제가 눈 떠있고 깨어있는 시간 이십사 시간 응대 가능합니다. 편안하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오늘도 감사합니다.